먼저 해양수산부와 저희 배상 및 보상지원단을 대표하여 일 년 전에 소중한 가족을 잃으신 유가족 여러분께 진심으로 애도의 말씀을 드리고, 또한 세월호에 승선하였다가 신체적, 정신적 피해를 입으신 여러분과 그 가족분들에게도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. 진상조사는 아시다시피 금년 일월부터 시행이 됐고 최대 일 년 구 개월간 진행이 되도록 지금 진상조사 특별법에 되어 있습니다. 그 말씀은 금년 지나고 내년 말 정도는 되어야 진상조사 결과가 나온다는 것이 되겠죠. 그러면은 이제 그때까지 배보상을 하지 않고 기다릴 것이냐 하는 문제가 발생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배상을 받으시든지, 어, 진상조사가 다 끝난 다음에 받으시든지 사실은 받으실 수 있는 금액은 동일합니다. 그, 그래서, 어, 저희들이 그 배보상 심의위원회에서 삼월 삼십일일 날 결정을 한 그 배상 기준은 그러한 손해배상 법리와 어, 판례 등을 감안을 해서 이 사고의 특성에 맞게끔 어, 일부 조정할 것은 조정하여 어, 그렇게 해서 배상 기준을 마련을 한 것입니다. 특별히 예, 위자료 부분에 대해서 이런 지적을 많이를 하셨습니다. 어, 왜냐 그러면 법원의 기준 중에 교통사고나 산업재해 사고에 사망사고 시에 적용하는 뭐 위자료를 작년 기준으로는 뭐 팔천만 원으로 한다, 이런 규정이 있어서 그 규정을 따라서 교통사고로 보고 그 규정을 따라서 그냥 팔천만 원 하려다가 뭐 비판이 세지니까 일억 원을 한 거 아니냐, 뭐 이런 문제제기들이 좀 있으신 것 같은데요. 배상 및 보상심의위원회에서는 물론 그 기준도 참고를 했습니다. 그러나 그 법원에서 그 이 사망사고에 대한 손해배상 사건을 다룸에 있어서 그럼 그거 말고 다른 또 다른 기준이 있느냐? 음, 그렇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그 기준이 꼭 교통사고나 산업재해 사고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통상적인 손해배상 사고에 판사님들이 참고하는 그런 기준이고, 그렇다고 해서 그게 절대적인 기준은 아닙니다. 그래서 배상 및 보상심의위원회에서도 그 기준도 참고를 하고 그 이외에 이 세월호 사고의 특수성, 그 다음에 최근에 법원의 판례, 또한 또 중요한 것은 저희가 이따 설, 설명을 자세히 드리겠습니다만 저희 법에 이 배상금 말고 특별히 별도의 항, 항목이 별도로 있습니다. 위로지원금이라고 해서 별도의 추가적인 금액을 지원할 수 있도록 하는 조항이 있습니다. 물론 국민성금을 포함하지만 국비도 추가로 지원할 수 있는 길이 열려 있습니다. 그래서 제이 차적인 이런 또 금액이 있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까지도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서 이 배상 기준, 그다음에 위자료 액수를 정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